안녕하세요, 코인사이트입니다. 여러분이 투자하는 암호화폐, 그 가치를 무엇이 보증하나요? 비트코인의 가치는 탈중앙화된 믿음과 희소성에 기반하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각자의 기술력과 비전으로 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극심한 변동성이라는 숙명을 안고 있죠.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름 그대로 가격 변동성 없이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는 디지털 자산이죠. 하지만 모든 스테이블 코인이 똑같이 만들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시장의 지배자이자 가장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스테이블 코인, 테더가 있습니다. 불투명한 준비금 운영과 끊임없는 의혹, 암호화폐 시장의 무법지대와 같았던 이천십팔 년, 바로 그 혼돈 속에서 완전히 다른 철학을 가진 새로운 디지털 달러가 태어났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USD 코인 유에스디씨입니다. 유에스디씨의 탄생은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코드법이다라는 인식이 팽배했던 시장 분위기와 정반대로 처음부터 기존 금융 시스템의 규제를 끌어안겠다는 전략이고 철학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기업 서클과 코인베이스는 투명성과 규제 준수라는 원칙 위에서만 진정한 디지털 달러가 탄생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이들이 자유가 아닌 규제라는 험난한 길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떻게 유에스디씨를 세계금융의 미래를 바꿀 핵심 플레이어로 만들고 있는지 그 거대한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규제가 덜한 역외 지역에서 자유롭게 사업을 펼칠 때 서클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세계 금융의 중심이자 가장 엄격한 규제기관으로 악명 높은 뉴욕주 금융감독국, 즉 엔와이디에프에스의 문을 스스로 두드렸습니다. 이는 마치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 가장 혹독한 감독의 팀에 자원해서 들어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결정으로 유에스디씨는 비트라이선스라는 강력하지만 무거운 규제의 갑옷을 입게 됩니다. 엔와이디에프에스의 규제는 매우 명확하고 엄격했습니다. 첫째, 발행된 모든 유에스디씨와 동일한 가치의 준비금을 항상 보유해야 합니다. 둘째, 사용자가 원하면 언제든지 미국 달러와 일 대일 비율로 바꿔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 준비금은 반드시 미국 국채나 예금처럼 검증된 고품질 유동자산으로만 구성되어야 합니다. 위험자산 편입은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바로 이 점이 유에스디씨의 신뢰의 핵심 기반이 됩니다. 유에스디씨와 USDT 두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결정적 차이는 바로 이 준비금의 품질과 투명성에 있습니다. 우리 금고는 백 퍼센트 달러로 채워져 있습니다. 라는 주장이 과연 진실일까요? 두 준비금의 속을 직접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유에스디씨입니다. USDC 준비금의 대부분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직접 운용하는 서클 리저브 펀드에 보관됩니다. 이 펀드는 대부분 단기 미국 국채와 같이 현금화가 매우 쉬운 안전자산으로만 구성되어 있죠. 게다가 회계법인 딜로이트를 통해 매월 준비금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우리의 금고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라고 시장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반면 테더의 역사는 훨씬 복잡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준비금의 절반 가까이가 신용 리스크가 있는 기업 어음으로 채워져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물론 거센 압박 끝에 현재는 대부분 미국 국채로 전환했다고 발표했지만 테더는 이천십칠 년부터 약속해온 완전한 회계감사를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매 분기 증명 보고서를 내놓고는 있지만 이는 특정 시점의 스냅샷일 뿐 전체 재무 건전성을 검토하는 감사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규제와 투명성으로 무장한 유에스디씨는 정말 안전하기만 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유에스디씨는 역사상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합니다. 바로 실리콘밸리 은행 에스브이비의 파산 사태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위기를 촉발한 것은 서클의 투명성이었습니다. 서클의 준비금 중 삼십삼억 달러가 파산한 에스브이비에 묶여있다고 정직하게 공개하자 시장은 즉각적인 패닉에 빠졌습니다. 유에스디씨의 가격은 일 달러 밑으로 추락하며 최저 영 점 팔팔 달러까지 폭락하는 디페깅 사태가 발생합니다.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던 그 순간 예상치 못한 구원 투수가 등판합니다. 바로 미국 정부였습니다. 미 재무부와 연준, 에프디아이씨가 에스브이비의 모든 예금을 전액 보호하겠다고 공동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 발표는 즉시 시장의 신뢰를 회복시켰고 유에스디씨는 하루 이틀 만에 일 달러 pegging을 완벽하게 되찾았습니다. 이 사건은 매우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유에스디씨의 안정성은 미국 은행 시스템에 달려있다는 약점이 드러났지만 바로 그 때문에 은행 시스템 전체를 구하려는 정부의 안전장치로부터 간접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규제받지 않은 역외 스테이블 코인이었다면 이런 보호를 받지 못했을 겁니다. 이 위기를 겪은 서클은 이후 준비금 관리 전략을 더욱 보수적으로 바꿔 비엔와이 멜론과 같은 대마불사급 은행과 블랙록 펀드에 자산을 집중시키며 리스크 관리를 한층 더 강화하게 됩니다. 오늘날 유에스디씨는 단순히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쓰이는 코인을 넘어 전통금융과 디지털 경제를 잇는 핵심 인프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결제 네트워크에 유에스디씨를 통합했고 기업들은 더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결제를 위해 유에스디씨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디파이 프로토콜에서 가장 신뢰받는 담보자산이자 거래수단으로 사용되며 생태계의 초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씨의 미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동력은 바로 규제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곧 시행될 스테이블 코인 법안들은 사실상 유에스디씨가 수년간 지켜온 운영 방식을 법으로 명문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백 퍼센트 고품질 자산담보, 투명한 준비금 공개, 이런 엄격한 규제는 새로운 경쟁자들에게 엄청난 진입장벽이지만 유에스디씨에게는 그동안 쌓아올린 가장 강력한 경쟁 우위, 즉 규제 해자가 됩니다. 서클의 상장은 제도권 금융의 일원으로 완전히 인정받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물론 페이팔 피와이유에스디와 같은 새로운 경쟁자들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유에스디씨는 더 이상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이는 인터넷의 신뢰 위에서 움직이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위한 기초적인 정산 레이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존 금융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핵심적인 다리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규제된 디지털 달러 유에스디씨가 꿈꾸는 미래입니다. 유에스디씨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깊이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